대명사 프리지어, 전설과 꽃말. 팔월 이십일의 탄생화는 은은한 향기의 꽃, 프리지어입니다. 옛날 숲속에 아름다운 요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프리지어. 숲을 거닐며 새들에게 노래를 가르치고 꽃잎 위에 이슬을 내려주는 순수한 요정이었지요. 프리지어는 어느 날 인간의 청년을 사랑하게 됩니다. 밤마다 숲의 언덕에서 두 사람은 만나 별빛 아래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인간과 요정의 사랑은 오래 이어질 수 없는 운명. 청년은 전쟁터로 떠나야 했습니다. 곧 돌아올게. 기다려줘. 그의 약속은 남았지만 그는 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프리지어 요정은 매일 언덕 위에서 연인을 기다렸습니다. 눈물은 밤마다 숲의 이슬이 되었고 슬픔에 지쳐 그녀의 몸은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순간 요정은 속삭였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나는 사라져도 내 영혼은 당신 곁에 남고 싶어요. 향기와 색으로 언제나 당신을 감싸 안으리. 그 순간 그녀의 몸은 빛으로 흩어졌고 이듬해 새벽 숲속에는 처음 보는 꽃 한 송이가 피어났습니다. 맑은 노란빛, 그리고 은은하게 오래 남는 향기. 사람들은 그 꽃을 프리지어라 불렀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믿습니다. 프리지어 요정은 여전히 사랑하는 이를 향해 노래하고 있으며 그 향기 속에는 변치 않는 마음이 담겨 있다고요. 프리지어의 꽃말은 순결, 영원한 사랑, 변치 않는 우정입니다. 프리지어는 팔월 이십일의 탄생화이기도 합니다. 봄에 피는 꽃이 한여름의 탄생화라니 조금 뜻밖이지요? 하지만 그만큼 프리지어는 계절의 경계를 넘어 영원한 사랑을 상징하는 꽃으로 오늘까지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 프리지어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